한 번 더 뛰어버려.
아씨, 안돼, 안돼, 안돼. 안녕하십니까, 초짜낚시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한치를 잡으려고 이렇게 거제도를 왔어요. 우리 어렸을 적이 소풍 가기 전날에 겁내 그 설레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지금 그런 마음입니다. 배에서 조금 자두야 돼요. 왜냐면은 오늘 날 새면서 할 거라 여기서 안 자두면은 이따 낚시하다가 빌빌 대면서 괴롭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그냥 한치 한 100마리 이상 잡아볼란 게.
한치 낚시 해본 적 있어요, 없어요?
아, 초짜입니다. <laughs>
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?
한치 3단채비 쓸 거고요. 단차는 1cm, 이카메탈은 95g, 찌까는 거 수태, 뭐 요즘 뭐 수박이 핫하다게 해갖고 이걸로.
대장이 초짜 낚시라서 다 초짜인가 봐.
<laughs>
맞아요? 명언이다, 명언.
자, 이제 해 싹 넘어갔습니다. 과연 이 멤버들 중에 누가 한치를 제일 먼저 걸어 올릴지. 있긴 있죠?
있어, 있어.
<laughs> 오, 아, 회 또 먹고 싶다.
왔어.
오, 축하드립니다. 오, 예.
왔다.
오호, 난리네, 난리야, 이제. 묵지거지, 형님?
아, 묵지가 너무 가벼워. 엄청 가벼워.
<laughs> 형님, 무가. <laughs> 진짜 가벼운 것 같네. 와. 이 앞에 만새기들. 저것들 그냥 분이팍 묻어 겁내 껄떡거리고 자빠졌네. 21m 한 마리 나왔다고 합니다. 한치 맞죠?
21m?
몇 미터예요?
19m.
19. 오.
이거 오징어, 오징어 한치. 오징어 한치. 이게 한치. 얘가 오징어.
이야, 한 번에 두 마리 잡았네.
오징어 한치.
<laughs> 오, 이거 빠지겠다, 빠졌어. 이거 봐. 간당간당하게 올라왔네. <laughs>
아이, 축하드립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 빙빙 돌았고 그냥 멀미 먹구만.
<laughs>
자, 이 봉다리 있죠? 늦지요. 이렇게 해서 딱 기가 막히네. 이렇게 하면은 먹물도 안 튀기고.
왔다! <laughs> 오무 머시기 왔습니다. 와, 바꾸자마자 이거 오늘 느낌 좋다. <laughs> 이거 손맛 죽이네. <laughs> 와, 으이씨. <laughs> 물 한 바가지 싸버리네. 자, 후. 오씨.
근데 똑같아?
옆에 됐어.
있다.
오, 옆에 거 바로 또 왔습니다.
자, 17m 붙어 있습니다. 17m.
아, 미치겠구만.
17에서 23, 4입니다. 17에서 23, 4.
와.
오늘 목표는 개인별로 최저 50에서 100마리입니다.
우와.
잡으실 때까지 집에 안 갑니다.
어우, 손맛. 어우, 뭐야. 와, 겁내 크다. 뭐요? 쌍거리.
대포한치!
대포한치라고 합니다. 지금 뭐 처마하고 대포인지 무엇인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선장님께서 대포라고 한 게 이거는 대포. <laughs> 야, 죽인다. 오예. 아이고, 서비스 왔습니다. 서비스. 이거는 소금구이 해 먹으면 맛있겠다. 어이구, 형님 안막이네. <laughs>
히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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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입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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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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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요? 아,
<laughs>
아, 뭐, 씨.
걸렸어.
아, 나 막 고자 될 뻔했어, 씨.
어이, 사이즈가 좋은가 봐.
아, 겁나 아프네.
어유.
아따. 금세 이렇게 5마리 잡아버렸어요. 자, 어마무시하죠? 오, 와, 이거 뭐냐?
크다 크다 크다. 큰 거, 큰 거.
우와, 우와.
우와, 진짜 크다.
사이즈 살벌하다. 오늘 잡은 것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은데요?
너 물 좀 빼. 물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잖아.
우와.
땄어.
한치 오고 있는데 만세가 물어 뜯어갖고 <laughs> 완전 걸레짝이 돼버렸어.
깜짝 놀랐다, 만색이.
정면에 만색이. 제 유턴 하나 오지마.
<laughs>
오지마! 씨!
아, 만색이가 안 봤어. 와. 선택받은 자인데 오늘.
사람이고 저거 물고기 새끼고 요걸 얻어 처먹어야지만 안 오는구만.
선택받았어.
오,
만색이가 안 왔어. 야, 인제 오네, 인제 와, 이것들.
<laughs> 지각했네요.
야.
30.
한치 피딩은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4시 반에 철수한다고 한 게 저희를 상당히 괴롭혔던 만색이 있거든요. 그 만색이를 한번 잡질을 해보았습니다. 아, 들었다, 왔다, 왔어, 이 싸가지 없는 놈.
야, 얘 너무 큰 거 잡았다. 이쪽으로 보내, 이쪽으로.
야.
반터리 하는 거. 한 번 더 뛰어버려.
오. 자, 만색이 올라왔습니다.
아싸!
자, 만색이 가져가실 분.
아, 제가 가져갈게요.
자, 만색이 보너스.
보너스.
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거제도에서 한치낚시를 처음 해봤습니다. 아, 완전 이거 중독성 있구만. 뭐 손맛도 손맛이지만은 그 배에서 간식으로 나온 한치 통찜 있잖아요. 그것이 <laughs> 최고였습니다. 아무튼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한치낚시 또 한번 와야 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오늘 잡은 한치 집에 가서 소주 한잔으로 여러분들 함께 출발하시죠. 자, 바글바글 끓여갖고 이제 거의 다 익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냄새가 그냥 거기까지 나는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또 한치 하면은 이 회를 빼놓을 수가 없지요. 이 한치 낚시가 그 날 새는 낚시거든요. 아이고, 할 때는 겁내게 재밌었는데, 와, 날 새고 난 게 눈깔 뒤집어지네, <laughs> 뒤집어져. 체력이 옛날 같지 아니에요. 그 지 혼자 이렇게 먹어서 죄송합니다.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. 또 이 안주에는 술 빠지면 서운하지.
엊그저께 마셨다고 오늘은 덜 쓰네. 어우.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치 낚시가 처음이잖아요. 그래서 가기 전이 저 단골 낚시방 어로낚시 거기 가서 형님한테 강습을 조금 받았습니다. 오모리리그요. 그게 훨씬 재밌어요. 지루하지가 않습니다. 이 겨드랑이가 겁내게 아파요. 계속 이런 게 겨드랑이 털도 겁내게 빠진 것 같은데 힘들지만은 심심하지가 아니요. 그래서 첫 출조에 지금 한 50마리, 60마리 잡은 것 같아요. 그거 선방하지 않았어요? 처음 했는데 이 정도면. <laughs> 다음에 또 한 번 한치 낚시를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 번만 하고 딱 끝내기에는 겁나게 아쉬워. 한마디로 뽕 맞아버린 거지. 한치회 한 쌈. 이거 <clears throat> 진짜 맛있네.